은퇴 후의 삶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감을 느끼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강 씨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강 씨는 육십 세에 은퇴를 하면서 그동안 쉼없이 달려왔던 일상의 갑작스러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일에 몰두하며 바쁘게 지내던 그녀에게 은퇴 후의 시간은 마치 갑자기 멈춰버린 시계처럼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오랜만에 맞이한 여유가 달콤하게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 빈 시간이 크게 느껴졌고 그동안의 삶이 갑자기 의미 없이 흘러가는 듯한 막막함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강 씨는 동네 공원을 산책하던 중 가을 단풍이 물든 나무들을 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나무들이 잎을 떨구며 겨울을 준비하는 모습이 마치 자신의 모습과 닮아 있다고 느꼈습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 봄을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깨달은 순간 강 씨는 자신도 이제 새로운 삶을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심은 그녀의 마음을 한결 편안하게 해주었습니다. 강 씨는 은퇴 후 시간이 주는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오랫동안 미뤄왔던 취미를 다시 시작해보기로 했습니다. 젊었을 때 잠시 배웠던 그림을 다시 그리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서툰 손놀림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림을 그리는 과정에서 차분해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캔버스 위에 펼쳐진 풍경은 단지 그림이 아니라 자신이 살아온 삶을 새롭게 그려나가는 과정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강 씨는 삶에 대한 새로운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주름진 손은 더 이상 늙음의 상징이 아니라 살아온 세월의 흔적으로 인생이라는 캔버스 위에 그려진 아름다운 선처럼 여겨졌습니다. 강 씨는 지역에서 열린 글쓰기 모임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인생 회고록 쓰기라는 주제가 부담스러웠지만 수업을 듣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에게도 나눌 가치가 있는 순간들이 많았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강 씨는 젊은 시절 겪었던 어려움과 가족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들 그리고 일에서 느꼈던 보람을 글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강 씨는 자신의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고 그 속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는지 새삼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강 씨의 삶은 은퇴 후 멈춰버린 시계가 아닌 다양한 색깔로 채워진 새로운 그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나이 들어가는 것을 마치 하루의 끝에서 아름답게 물드는 석양처럼 바라보게 되었죠. 늙음은 결코 끝이 아니며 오히려 인생의 가장 깊고 의미 있는 순간을 맞이하는 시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강 씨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은퇴 후의 삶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이나마 덜어내고 자신의 삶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퇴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간이며 그 속에서 여러분의 인생도 새로운 절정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삶의 마지막 장을 아름답게 써내려가는 것은 자신의 선택에 달려있지 않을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자산인 지혜를 얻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직장에서의 작은 실수나 갈등이 큰 문제처럼 느껴졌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그 경험들이 모여 상황을 더 넓고 깊게 바라보는 시야를 갖게 됩니다. 이제는 그 당시에는 커 보였던 문제가 시간이 지나고 보면 작은 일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축적된 지혜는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경험 속에서 얻어지는 귀중한 자산입니다. 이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단순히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숙해지는 과정임을 잘 보여줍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활동적인 생활이 필수적입니다. 은퇴한 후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걷기 시작한 박 씨는 처음에는 그저 시간이 남아 시작한 일이었지만 꾸준히 이어가다 보니 체력이 점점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한 걷는 동안 마음의 여유를 찾게 되어 정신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일상 속의 작은 움직임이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박 씨는 걷기뿐만 아니라 동네 주민센터에서 열린 그림 그리기 등 여러 가지 수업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뇌를 자극하는 활동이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고 삶에 다시금 활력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활동적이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중요한 요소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고립을 피하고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라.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외로움을 예방하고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은퇴 후 혼자 지내던 박 씨는 친구들과의 교류가 줄어들면서 점점 우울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동네 주민들과 함께하는 요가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박 씨는 요가를 통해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매일의 소소한 대화와 운동을 통해 다시금 삶의 활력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활동은 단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노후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중요한 요소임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뇌는 정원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돌보고 가꾸지 않으면 잡초가 자라나고 결국 아름답게 피어야 할 꽃과 나무들이 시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뇌도 꾸준히 사용하지 않으면 점차 그 기능이 약해지고 기억력이나 사고력 같은 중요한 능력들이 쇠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뇌를 자극하는 활동과 학습을 지속하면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하고 활기찬 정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박 씨는 은퇴 후 독서 모임에 가입했습니다. 매주 새로운 책을 읽고 모임에서 다른 사람들과 그 내용을 토론하곤 합니다. 이처럼 지속적인 학습과 사회적 활동은 뇌의 다양한 부분을 활성화시켜 치매와 같은 노화로 인한 정신적 건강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정원을 잘 가꾸는 것과 비슷합니다. 꾸준한 학습과 활동을 통해 뇌를 자극하고 새로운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뇌를 돌보면 나이가 들어도 우리는 맑고 생생한 정신으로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노력을 시작해 보세요. 그 노력들이 우리의 삶을 더 오래, 더 행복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늙음을 벌로 여기지 않고 축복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떨어지는 낙엽 속에서도 새로운 시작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나무가 낙엽을 떨어뜨리고 겨울을 준비하듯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더 많은 것을 내려놓을 수 있지만 그것은 새로운 성장을 위한 준비일 뿐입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든 우리는 여전히 배울 수 있고 경험할 수 있으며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가진 축복입니다. 긍정적 태도는 삶을 바라보는 렌즈와도 같습니다. 같은 상황을 겪더라도 그 렌즈를 통해 우리는 더 밝고 긍정적인 면을 볼 수 있습니다. 몸이 예전처럼 빠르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대신 그 속도 덕분에 우리는 더 천천히, 더 깊이 인생의 작은 순간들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이처럼 인생의 속도를 조절하며 여유롭게 살아가는 법을 배운다는 것은 결코 벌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또한 긍정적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때 그 에너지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전달됩니다. 그 결과 우리의 노년은 더 풍요롭고 행복한 관계 속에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마치 따뜻한 햇빛이 모든 생명을 돋아나게 하듯 우리의 긍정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늙음을 축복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장을 어떻게 써 내려갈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긍정적 태도는 그 장을 밝고 따뜻한 이야기들로 채워줍니다. 인생의 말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힘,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삶은 가족과 우리 모두를 위한 삶을 살아왔다면 노년의 삶은 나 자신에게 더 집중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노년에 행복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